네, 지금 들어본 음악들이 monody 양식 혹은 숫자 붙은 저음에 의한 basso continuo 양식, 즉 단선율과 basso continuo에 의한 화성, 그런 음악이었어요. 이런 음악들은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homophonic한 짜임새다. 화성적 짜임새의 음악이었습니다. 이게 바로크 초기의 특징적 짜임새였어요. 그러면은 이 polyphony는 이전부터 계속된 대위적 양식은 어떻게 되었느냐? 사라졌느냐 하면은 공존한다 그랬죠. 사라지지 않고 계속돼요. 그런데 이전과 다른 것은 장단조가 확립되었다 그랬죠. 그러면서 장단조 체계에 바탕을 둔 모방대위법, 즉 뭐 G장조에서 딸림자로 가면 D 딸림조 D장조로 옮겨간다든지 하는 그런 푸가라는 장르로 발달하게 돼요. 나중에 이제 살펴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흐의 푸가를 18세기 대위법, 또 르네상스 예를 들어서 팔레스트리나의 대위법을 16세기 대위법 이렇게 얘기하죠. 또 하나 이제 용어가 나오는데 감정이론, 이제 이거 좀 약간 뜬금없고 좀 동떨어진 얘기는 해요. Affection, doctrine of affection, 감정이라는 뜻이 affection, 혹은 affecten, 감정의 이론이라는 건데 이것 역시 바로크 시대 음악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예요. 우리가 잘 이제 들어보면, 바로크 음악을 들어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좀 똑같은 음형들로 계속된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죠? 쉽게 말하자면 감정 이론은 악곡의 어떤 한 악곡에서 어떤 요소라면 조성이라든지 리듬이라든지 이렇게 또 모티브, 특정한 음정, 뭐 증사도 이런 것들이 특정한 감정을 자극해서 그 감정을 표현한다고 이렇게 생각했던 원칙이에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요소를 연관해 갖고 표를 쭉 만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작곡을 했다고 그럽니다. 이거는 이제 내가 어떤 미국의 어떤 대학생이 과제로 만든 것 같아요. 조성을 가지고 이 표를 만들었는데 예를 들면 C장조 하면은 뭐 승리의 찬 뭐 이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A장조 하면은 뭐 사랑스러운 뭐 이런 것 같고요. E장조도 이제 밝고 승리의 찬 뭐 축하하고 뭐 이러는 것 같고, 단조는 물론 다 슬픈 거고 뭐 이런 거. 바로크 음악에서 또 이렇게 똑같은 모티브로 계속되는 모습을 많이 보죠. 그죠?
이렇게 똑같이 모티브가 반복됐는데 이것도 이 모티브를 통해서 악장에서 하나의 감정을 전달해 준다는 감정 이론을 적용한 거죠. 네, 그렇고요. 이제 중요한 뭐예요? 콘체르타토 양식입니다. Stile concertato. 189페이지에 밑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 교재에서는. 콘체르타토라는 말의 어원은 concertare. 이것은 서로 경쟁하다, 경쟁하다 혹은 서로 협동하다. 경쟁하는 거하고 협동하는 거하고 물론 다르지만은 어쨌든 둘 다 대비, 서로 다른 요소끼리 겹쳐져 있다. 그러니까 대비된다 이런 거죠. 이거는 이제 르네상스 후기 베네치아 학파에서 비롯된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조바니 가브리엘리가 성악과 기악, 또 독창과 합창 이런 대비의 요소를 중요하게 활용했었죠. 이런 대비가 이제 연주 그룹에서 나타나게 되면서 뭐 콘체르토, 협주곡, 뭐 그다음에 소나타 이런 주요 장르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 교재에서는 이제 가브리엘리의 소나타 피아노 e 포르테, 이거는 뭐 피아노 소나타란 말이 아니고 작은 피아노와 포르테를 대조로 한 그 관악기 그룹에 의한 대조인데, 우리는 이제 보다 익숙한 또 이런 좋은 이제 동영상이 나와 있어서 요거를 동영상을 보려고 해요. 바흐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1번의 1악장을 보려고 그래요. 이 동영상은 콘체르타토 양식을 자막으로 잘 이제 설명해주고 있어서 골랐는데, 물론 이제 합주 협주곡이라는 이런 작은 규모의 악기, 작은 몇 개의 악기, 그리고 전체 악기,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대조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매체의 대비뿐 아니라 콘체르타토 양식에서는 강약의 대비가 일반화돼요. 그래서 피아노와 포르테가 점진적으로 뭐 크레센도 디미누안도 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피아노에서 메조 포르테로 갑자기 옮겨갔다든지, 옮겨가는 게 아니고 변화, 포르테에서 피아노로 갑자기 변화한다든지 바로 대조되는 거죠. 이 강약 대비도 이제 협주곡에서 자막을 통해서 잘 보여줍니다. 또 콘체르타토 양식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은 매체나 강약뿐 아니라 다악장 구조, 여러 개의 악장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한 이제 원칙이 돼요.
다악장 구조에서. 그래서 느린 부분과 빠른 부분, 느림, 빠름, 빠르게 대비, 또 박자의 대비, 4박자와 3박자의 또 복합박자의 대비, 또 조성의 대비, 조성이 이제 나타나니까 C장조와 G장조의 대비, 도미난트죠. 단조의 대비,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악장의 대비로 이제 발전하게 돼요. 악장이라는 개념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악장으로 구성된 소나타, 협주곡, 모음곡들이 이제 중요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성악곡에서도 레치타티보와 아리아의 대조 이제가 나타나고요. 우리가 이제 동영상을 보겠는데요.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1번의 1악장. 어떤 점이 대조되는지 이제 영어로 설명이 나오는데 물론 쉬운 말이니까 잘 읽으면서 콘체르타토 양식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콘체르타토 양식을 말해주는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1번의 1악장을 봤고요. 그 밖에 바로크 시대 여러 일이 일어나는데요. 191페이지에 이제 쭉 나옵니다. 간단하게 보자면은 관용적 어법과 악기 음색을 추구하기 시작해요. 관용적 어법이라 그러면은 예전에는 성악곡을 기악으로 연주하면 기악곡이 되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는 기악 양식과 성악 양식 특유의 양식, 혹은 어법이 완전히 구분되고, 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기악곡도 뭐 어떤 악기로 연주하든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는 바이올린이면 바이올린, 건반악기면 건반악기 특유의 기법, 성악 특유의 양식이 구분되어 작곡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특정한 장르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네. 그리고 어법의 양면성, 아까 말한 콘체르타토 양식과도 관련이 되는데, 뭐 자유로운 리듬의 레시타티보와 노래의 아리아가 이렇게 대치된다든지, 자유로운 리듬의 토카타 혹은 전주곡과 엄격한 대위법의 푸가 이렇게 대조되는 스타일끼리 묶어놓는 관습이 일반화된다는 이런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에게 여태까지 전해지는, 지금까지도 우리가 많이 연주하고 감상하고 작곡하는 그러한 장르와 형식이 시작돼요. 그리고 발달하기 시작을 해요. 바로 바로크 시대 때. 앞서 살펴본 여러 특징들이 이런 장르 확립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우리가 이제 계속 얘기했었는데, 이런 것들, 기악에선 소나타 협주곡, 모음곡 푸가, 성악에서는 오페라, 칸타타, 오라토리오, 이런 것들은 뭐예요? 장르들이고, 또 장르들과 다른 또 형식이 확립돼요. 2부 형식, 3부 형식, 론도 형식, 뭐 아직 소나타 형식은 나타나지 않고요. 이런 형식들은 예를 들어서 2부 형식은 조성이 확립되면서 조성에 따라서 부분들이 나뉘게 돼요. 예를 들면은 2부 형식에서는 1부 A 부분에서는 으뜸 조성에서 딸림 조성으로, B 부분에서는 딸림 조성에서 다시 으뜸으로 돌아온다. 뭐 이런 조성의 확립과 함께 이러한 형식들이 또 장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여태까지 말한 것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은 뭐 화성과 조성의 확립, 그죠? 화성의 진행에 의한 조성의 확립, 그리고 장르의 확립 등등 현재까지 서양 음악을 이루는 이런 것들이 이 바로크 시대 때 시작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때 공통 관습의 시대, Common Practice 시대가 시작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성의 확립, 1600년경에 이게 중요한 사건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짧게 바로크 시대 작곡가들의 삶과 후원 체계를 살펴볼까요? 이제 이전의 음악가들은 어디서 궁정 혹은 교회에서 많은 활동을 했어요. 아직까지 교회 소속 음악가들이 이제 많았지만 이제 왕 혹은 공국에서 군주의 역할이 중요해져서 음악가들은 왕이나 군주의 후원을 받는다든지 궁정 소속 음악가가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 이 그림 보니까 루이 14세, 유명한 사람이죠. 이 루이 14세가 음악은 물론 학술과 예술의 후원자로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물론 교회에서도 아직도 교회 중심으로 교회 소속 음악가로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로 도시가 발달하면서 시가 후원을 하게 돼요. 지금도 그렇죠. 뭐 시립합창단, 시립 오케스트라 하면서 시의 행사, 공공음악회 같은 거를 이제 주최하고 연주하고 이제 그런다는 거죠. 특히 Collegium Musicum, Collegium College, 그러니까 대학 동아리, 대학에 있는 도시에서 대학 음악 동아리 같은 거 활동이 이제 활발하게 일어나요. 시민들이죠. 일반 시민들. 바흐도 라이프치히에서 물론 이제 교회 소속이었지만은, 토마스 교회 소속이었지만은 동시에 라이프치히 대학생들과 함께 이 Collegium Musicum에서 활동하면서 많은 실내악, 세속음악들을 작곡하고 연주하고, 거기에 커피 그 하우스가 있어요. 그 중심으로 이렇게 많이 Collegium Musicum을 활동을 했다고 이렇게 남아 있어요. 기록이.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바로 뭐예요? 중산층, middle class. 바로 뭐죠? 상업을 통해서 자본을 모은 돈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태까지 음악 소비 계층이 귀족이나 왕 중심이었다면은 이제 중산층이 중요한 소비 계층이 돼요. 이제 다음 소비 계층뿐만 아니고 이제 연주도 하게 되죠. 다음 주 오페라에서 살펴보겠지만은 이들에 의해서 오페라 극장이 나타나게 돼요. 오페라 극장이 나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왕궁이나 뭐 귀족의 방 이런 게 아니고 공공 오페라 극장에 가서 오페라를 이제 향유하게 되죠. 또 악보를 구입하고 실내악을 연주하게 돼요. 그러면서 기악 음악이 발달하게 돼요. 이렇게 봉건주의가 무너지고 절대 왕정이 나타나는 것, 또 중산층의 등장, 이런 사회적, 문화적 환경들이 바로 그 음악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